저 전문적으로. 네. 네, 어느 다른 건 네.
네, 안녕하세요.
아니요.
왜 이렇게 깊숙이 숨어 계세요?
뭐 깜짝이야. 왜? 프로필 촬영. <clears throat> 새로 이제 병원 오픈했으니까 프로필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인생 최대 몸무게로 지금 찍게 생겨가지고 <laughs> 포샵 제일 잘하는 스튜디오로 섭외를 했습니다.
그래서 이 아침부터. 사진보다 포토샵.
네, 네. 힘드시죠?
<laughs>
남들 1분이면 할 거 나는 한 10분 해야 돼.
빵이다.
좋은 자리 주시고.
<laughs> 특석인데 여기 특석 약간?
제가 담당하는 원장인데요.
아, 네.
여기 다니죠. <laughs> 선생님도 엄청 많이 말해서 저도 한번 놀러 가려고.
요즘은 조금 뜸해요. 네.
선생님, 고객님 오셨습니다. 이러고
3주 동안 일을 못했어요.
이사 때문에요?
아니요, 피곤해서 쉬었어요. 1주 입원하고 2주 쉬고.
그 정도로 아프셨어요?
죽을 뻔했어요.
어머, 과로로요?
과로로 쓰러져가지고.
어머, 세상에. 건강 좀 챙기면서 하세요. 뭐가 중요하겠어요.
일이 너무 많아서.
네, 쉐딩 좀 많이 하고.
조각 중.
아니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해주세요. <laughs>
얼굴 여기서부터 시작한 것처럼.
또렷해지셨다. 카메라상에서 뭔가 또렷해지셨다.
뭔가 약간 두부 같은 이미지에서.
네. 다시 원장님으로 돌아왔어. <laughs>
수고하셨어요.
네, 한때 뷰티 방송 <laughs> 패널이었던.
지금 조명까지 여러 개 켜드렸어요.
아, 일부러요? 아. <laughs> 갑자기 상담이 들어갔다.
참고만. 네.
편하게
<laughs>
치료타? 넥타이 안 가져왔네. 괜찮겠죠? 저 타이를 안 가져왔는데 괜찮아요?
네, 타이 없습니다.
타이 없어도 돼요. 안경은 두 종류 더 가져와 봤어요.
네네, 다양하게.
<laughs> 네. 네.
준비된 남자.
아, 절대. 안경이 이거 자주 쓰는 거. 투명 톰브,
약간.
결국 다 통보다.
녹색 톰브, 그리고 정장에 잘 어울리는 블랙 톰브.
<laughs> 음.
사실 중요한 자리가 아니면 넥타이를 이렇게 자주 하는 편은 아니에요.
아, 네.
불편해서.
됐습니다.
찍을까요?
네.
마스킹 테이프.
처음에 편하게 정면부터 갈게요.
네, 전혀 편하지 않은데.
정면부터 가고요. <laughs> 너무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.
아니에요.
굉장히 긴장하셨는데.
<laughs>
근데 혹시 네,
누가요? 아, 좀 화장해서 그렇죠.
아니 이게 모니터로 보면 확실히 다르거든요.
아니, 망가졌었어요, 좀. 원래 더 좋았었는데
<laughs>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네, 너무 너무 확대는 안 할게요. 네네.
3주 전에 좋았어요, 진짜.
네. 한 클릭만 더 드셔야 돼요. 하나.
퍼포먼스 타임.
여기서 이제 인자한 미소. 네. 부드럽고 인자한. 네.
에헴.
좋아요.
에헴.
<laughs>
에헴.
조금 밝게 가볼게요, 살짝. 네. 아까 실장님께서 약간 밝은 느낌이 좋으시다고 하셔가지고
에헴.
꼭 하셔야 돼요. 네, 좋습니다. 네, 다시 천천히.
네.
좀 굳으셨는데 다시 조금만 푸시고, 네.
네.
풀어주시고.
에헴. 에헴.
왜 에헴으로 미소를 찾으세요?
인자한 미소.
처음 봤어요. 에헴은 처음 들어봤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인자하게.
네. 네. 네, 다시.
네, 이놈.
원장님, 에헴은 어디서?
어? 아니, 인자한 미소라 그래서 에헴.
한 번 더 보시겠어요?
네. 살을 빼야겠네요.
제가 다, 네, 살짝
네, 다 도려주실 거죠? 네.
도려내주셔.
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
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
살 빼야겠다.
이거 너무 웃으셨네요.
이게 막 뭐 붙었어.
에헴.
네, 좋아요. 네. 네. 네, 좋아요. 네, 한 번만 더. 네, 이번엔 가운 벗고 가볼게요.
어색하다. 네.
네.
제가 그레이랑 네이비 가져왔는데 뭐 입을까요?
한 번씩 다 볼게요.
네네.
보고.
제가 옷을 준비했는데요.
오, <laughs>
이 그레이 톰브랑 네이비 톰브예요.
익숙하다. <laughs>
와, 작아졌나 옷이? 줄어들은 것 같은데 옷이? 항상 우리가 살을 빼면 옷을 사잖아요.
네. 아, 그 상태에서 산.
다시 살이 찌죠.
<laughs>
원장 오늘 통보 화보 아니죠? <laughs> 너무 통보로 가져온 것 같아요.
톰브 화보 같아요? 아니에요. 이 바지는 쿠치넬리예요.
아, 그래요?
안 잠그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저는.
네네네.
<laughs>
풀고
힘들어 보이죠? 네. 원래 옷이 잘 맞았었는데.
에헤 하고 딱 마지막 딱 그때 표정이 되게 좋으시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에헴.
되게 자연스러워요, 지금 이때.
에헴. 에헴.
약간 시동 걸리는 소리 같기도 해요.
에헴.
자동차.
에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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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헴.
천천히 되신 것 같은데.
자동차 시동 걸리는 소리 같기도 해.
천천히, 천천히 갈게요.
에헴.
할 때, 네.
에헴.
네.
에헴.
조금만 더.
네 이놈.
<laughs> 이거
네. 턱살 어쩌냐?
제가 한번 노력을 좀 많이 해볼게요.
네, 큰일이다.
네, 조금 노력을 해볼게요.
네.
네. 좋아요. 네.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.
<laughs>
표정 하셔, AM 한 번만 더.
에헴. 참, 옷이 불편하네.
끼시죠?
아, 오늘따라 운동을 너무 많이 했나?
좀. 운동 플러스 살에 작은 옷까지.
<laughs> 콜라 과흡입.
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툭, 네, 툭 주세요.
잠글까요?
잠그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에헴.
너무 약간 숙이시는 것 같아요. 살짝 펴고 한번 좀 풀게요.
네,
아니요, 아니요.
분량이 부족하신가요?
원하시는 거 없으세요, 원장님?
아니요.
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
이미 제 기는 다 했습니다.
여기까지.
오늘의 하루는 끝.
고생하셨습니다. 운동 좀 하고 가시라고요.
이거 약간 이 느낌인데 이거?
이런 게 있네.
그러게. 이거 이제 웃통 벗고 하시는 분들 급 펌핑 하려고 이거 든 건가?
아, 이거 아니 하고 했어야 되는데 원장님.
옷이 더 작아져 그럼.
아, 힘들다.
<laughs>